아따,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끝이구먼. 이번 버닝이 진짜 역대급이라는데.
크리스마스랑 일월 일일 단 이 일만 피씨방 두 시간 접속하면 최소 비피만 삼십일조 확보라고.
개쩌는데.
집에서 편하게 피파월드 닷컴 아레나에 접속해서 입맛에 맞게 크리스마스 버닝, 신년 버닝 아니면 둘 다 맡기고 대박 나보자.
두 개 다 하면 이천 원 할인이네.
모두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모먼트 이어라이트.
시브레이의 공격수로 진짜 괜찮아.
아따, 은카만 써도 겨자맛 쫄라 나오고 재평가되면 진짜 괜찮겠는데.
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십오 두 장 확률은 삼십 점 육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낙은 피파월드 닷컴 아레나로.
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팔 네 장 확률은 오십구 점 육 퍼센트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.
호로로를 아니 오늘 진심 개춥잖아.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십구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일 퍼센트.
들어가보자.
오늘 온도 영하 십오 도다. 미쳤다. 고추 다 얼겠어. 졸라게 달다 달아 씨발.
이렇게 삼십일조에 팔면 일 트 구조 팔천구백억 이득, 이 트 육조 구천육백억 이득, 삼 트 사조 삼백억 이득, 사 트 일조 천억 이득이다.
한번 해보기 좋네.
너무 추워서 뒤질 것 같아.